안녕하세요, 민규입니다. 오늘은 라이벌 랜덤 무기로 승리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1대1 돌려주고요. 예, 드디어 매칭이 잡히긴 했는데 그 맵도 중요하겠죠. 맵은 뭐 이렇게 좁은 아레나 같은 걸 쓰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또 부계정일 수도 있으니까 방심하지 말고 이렇게 떴거든요. 그리고 어차피 단검으로 더블 점프 한 다음에 한 대 치고 돌투로 마무리. 봐봐, 봐봐, 이기라고. 너무 갑자기. 아니, 이 정도면 랭커 아니야? 이거 너무 잘하는데? 어쩔 수 없습니다. 여기서 스나가 뜨면은 예, 이렇게 바로 끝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솔직히 나도 뭐 이걸 방법이 없기 때문에 일단 처음에 여기 온다는 때문에 여기 좀 신경 비켜가지고 응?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 여기 한 다음에 돌투. 돌투래요. 진짜.
자, 짜이토!
진짜. 진짜. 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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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0, 120. 그거 한 대만, 한 대만, 오케이. 진짜 좀 빡센데요? 일단 샷건. 이것도 이길만 해. 아까처럼 이것도 했던 말을 나왔고. 뭐야, 일단 먹으면은 일단 오, 이번에는 뭐 데이지도 안 쓰긴 하는데 이렇게 120, 아, 진짜. 쓸만한 좀 내 칼찌맛 좀 봐라. 이거. 했다고. 아, 진짜 개토불이야, 이거. 어떻게 이겨? 아니, 여기서 이런 거 나오면 안 되는데, 아. 이길 수 있으려나? 아, 치마하고. 나까지 올려. 근데 안 돼. 리볼버, 리볼버. 뭐야, 뭐야. 한 번 쏘자. 안 된다고. 안 된다고. 이게 좀 위에 올라가가지고, 이렇게 다시 재장전 해준 다음에, 안 된다고, 안 된다고, 안 된다고! 아, 진짜 이거 어떻게 이겨. 랜덤 타이밍 게다가 다른 사람한테 이런 거 나오면 어떡하냐고. 여기 날라오냐? 아, 이게 카타나를 꽤 잘하는데? 던지고? 이게 안 맞는다고? 이거 무조건 맞았어야 되는 건데? 잠깐. 이게 왜 이렇게 타이밍을. 아, 이 판 일단 질 것 같긴 한데 괜찮아요. 어차피 마지막 판, 네, 방패가 떴기 때문에 이제 끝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깜짝. 어쩔 방패, 어쩔 방패, 어쩔 방패. 이게 안 때리네. 어쩔 방패 쓸게요. 어쩔 방패로 좀 시간 좀 벌어볼게요. 이게 왜 맞? 어쩔 방패. 오, 수류탄. 좀 튀고. 이렇게. 어쩔 방패, 어쩔 점사. 아, 점사래. 이렇게 이러면 어떡할 건데? 우와, 하, 하. 야, 깝이네. 하, 비록 이 판은 졌지만 다음에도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님바.